내가 아주 친절하게 영상을 찍어줘 이걸. 어? 자, 그는 자 이제부터 자 이거 갖다가 가볼 건데, 자 이거 1번 딱 봤을 때 그는 중국에서 온 내 친구이다라고 하잖아. 그지? 칠판만 봐봐. 보고 베끼는 거는 의미가 없어. 자, 봐봐. 그는 주어야. 중국에서 왔다가 아니라 중국에서 온이라고 바뀌었지. 이게 그러면은 뭐가 된다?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뒤에 있는 내 친구를 꾸며주는 말이야. 내 친구이다 이거거든? 그러면 여기에서는 주어, 동사, 보어 순으로 갖고 요걸 여기로, 요걸 여기로 이렇게 쓰고 괄호를 여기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니? 자, he is my friend 이렇게 하면 되겠지. My friend. 그 다음에 who 인간이니까 그지? Who is from 뭐야? 그 다음에 China 이렇게 하면 되는 거.
China.
그러면은 그는 내 친구다. He is my friend. Who is from China. 중국에서 온 이렇게 되잖아. 이해돼? 그래. 요거대로 한번 표시 한번 해봐라. 아, 근데 글씨 야, 그 이제 볼펜으로 해야 되지 않겠나?
아.
아이, 엠코 유치원 정말. 엠코 유치원 지금 까만 반 최효원 어린이.
왜 까만이죠?
이게 옷 색깔을 말해 인마. 다 까만색. 마스크도 까만색, 손가락도 까만색, 손톱 밑에 때도 까만색.
손가락 검은색.
배꼽에 있는 때도 까만색. 어?
저 흑인인가요?
응. 니 뭐 그렇게 또 뭐 뽀시락거리고 있노 지지배야. 어?
볼펜이 상실.
상실이 아니라 분실했겠지 인마.
얘 필통에 초콜릿 몰래 넣어두고 있어요.
<laughs> 아주 그냥 지방 덩어리만 아주 그냥 챙기려고 하는 거 보니까 나도 좀 챙겨라. 어? 나도 지방 덩어리인데 좀 챙겨라. 아니 잠깐만, 녹화하고 있지. 아야, 진짜 집중해서 가자. 볼펜 빨리 빼. 볼펜 빼. 아, 녹화 <laughs> 시작했는데 지금 뭐 그래. 우리 준묵이 봐라. 어?
학생한테도
우리 준묵이 봐라. 숙제 안 해가지고 당당하게 볼펜 딱 들고 있잖아. 그래도 어? 숙제는 안 했지만은 볼펜은 들고 있는 착한 어린이.
맞죠.
자, 2번. 밖에 주차되어 있는 차는 내 것이다 했는데 봐봐. 이게 봐봐. 쌤은 이렇게 본단 말이야. 밖에 주차되어 있다가 아니라 되어 있는이라고 돼 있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꾸며주는 거. 뭐를? 차를. 그 다음에 차는 나의 것. 나의 것이다. 이거거든? 그러면은 자, 내 거다라는 표현을 갖다가 여기에서는 뭘 썼냐? belong이라는 표현을 썼어. 너희가 막 car is mine 뭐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car는 내 거다라고 할 때 belong이라는 표현도 쓸 수 있단 말이야. belong이란 거 잘 기억해놔. 만약에 효원이 내 거라고 하는 애가 있어. 만약에 효원이 내 거라고 하는 애가 있으면은 you are mine이라고 하는 것도 되지만 You belong to me라고 할 때도 있단 말이야. belong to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belong to. 자, belong to A 하면은 A의 것이다. A에 속해 있다 이 말이야. 알지? 나는 일진이다 하면 내가 일진의 그룹에 들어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I belong to 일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일진 있나? 나 일진 진 좀 싫어하거든.
주목이요. 주목이요.
주목이 너 진짜 문제식이.
성당 1장. 성당 1장.
<laughs>
성당 1장. 임진묵.
자, 됐다, 됐다, 됐다. 지금 자, 장난하지 말고. 자, 그럼 밖에 주차되어 있는 차는 그 차를 먼저 써야 된단 말이야. 차를 먼저 쓰면은 주어부터 가야 되겠지, 그지? 주어 그 다음에 belong to A 이렇게 쓰란 말이지. 자, 그러면은 나의 것이다 이랬는데 그 내 거라는 의미로 가야 되니까 여기에서 들어가야 될 거. 자, the car, the car, 차. 그 다음에 밖에 주차되어 있다라는 거 사람이다 사물이다. 일단 차는 사물이니까 뭐 써야 돼?
3, which,
which 써야 되지. 그 다음에 주차되어 있다. 밖에 이 말이거든. 자, 주차되어 있다 하면은 is parked. 근데 어디? 밖에니까 outside 쓰고 그 다음에 이 차는 내 거다라니까 belongs to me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outside.
이 문장 별 표현하라. 이거는 너희가 모르는 표현도 있었겠지만은 이게 딴 게 아니야. 딴 게 아니라 이게 주어를 꾸며주는 문장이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관계대명사 문장 이렇게 나온 거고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거든. 오케이? 자, 요 표현을 갖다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야, 그리고 그 문제 풀 때 글씨 진짜 더럽게 쓰잖아. 이런 거 쓸 공간이 없잖아. 맞지? 그러니까는 요런 걸 갖다가 잘 봐놔야 돼. 알겠지? 자, 또 질문 몇 번 있습니까? 1번, 2번만 일단 보여줬다.
15번이요.
15번이요. 주무기는 빨리 풀어봐라, 니는. 15번 먼저 한번 보여줄게. 니 질문했으니까 니만 봐라 해. 자, 운동장이 뛰고 있다가 아니라 뭐다? 뛰고 있는이지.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소년을 꾸며주고 있지.
네.
그지? 그래, 소년과 개, 소년과 개가 주어가 있네. 주어. 있다가 동사거든. 근데 이거 사실 있다 없다 할 때 영어로 뭐 쓰냐면 there is, there are 이런 거 써. 있다니까는 there are 써야겠지.
<clears throat> 네.
그치? 왜 there are이다? 소년과 개 두 명이니까. 두 명? 하여튼 둘이지. 자, 그러면 소년 a boy and a dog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근데 사람과 동물이 함께 나왔으니까 뭘 쓰자?
네.
그렇지. that 다음에 운동장에서 뛰고 있다라고 하려면은 얘네들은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지. 그러니까는 자, 뛴다는 run이야. 근데 뛴다는 run인데 뛰고 있다라는 거는 be running이야. 오케이? be동사를 갖다가 알맞게 바꿔야 돼. 앞에 있는 게 단수다, 복수다? 복수니까
B
복수니까는 be가 아니라 be동사를 바꿔야 된다는 얘기라고. 주어가 복수니까 are이라고 바꿔야 된다는 거야. 만약에 하나였어. 그러면 is를 쓰면 되지만 복수니까는 are. 오케이? 그 다음에 running. 근데 어디서? In the playground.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다 문장이? There are a boy and dog. 여기에서 요거까지. 그 다음에 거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달리고 있는, 뛰고 있는 운동장에서 이렇게 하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이해돼? 다 질문 또.
7번이요.
7번이요. 환하게 웃고 있는 그 노부인이 나의 선생님이셨다. 이러니까 야, 봐봐. 환하게 웃고 있는 이라고 하는 게 지금 뒤에 있는 선생님, 아, 그 노부인을 꾸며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 사람이 주어고 나의 선생님이다가 보어, 그 다음에 이셨다가 동사인데 이다가 아니라 이셨다라고 하니까는 단수도, 아, 이거 현재가 아니라 과거겠지. 그렇지. 이거 진짜 잘 포인트 잡아야 돼. 알겠지? 그러면은 그 노부인을 먼저 쓰자는 거야. The old lady. 오케이? 그 다음에 꾸며주는 거 환하게 웃고 있다는 게 사람이니까 일단은 환하게 웃고 있다를 웃고 있는으로 바꾼 게 관계대명사를 쓰라는 거잖아. 그러면 who, 그 다음에 웃고 있는, 웃고 있는 어떻게 써?
브레이크.
is smiling. 근데 밝게 brightly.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셨다라고 하니까 was my teacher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멍 때리고 있지 또. 95점 먹을 수 있겠나? 멍 때려가지고.
아니요?
멍 때리면 안 돼. 또 질문. 자, 또 질문.
12번이요.
자, 네 뒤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문을 잡아주어라 라고 했네. 네 뒤에 있다가 아니라 네 뒤에 있는 사람을 위해 문을 잡아주어라. 어? 주어가 없지, 문장에. 명령문이란 말이야. 잡아줘라. 문을. 근데 뒤에 있는 사람을 위해라는 게 그 뒤에 붙는 거야. 전치사구로. 자, 그러면은 잡아줘라 라고 하는 거 hold the door open 이렇게 쓰면 되거든. 그러면은 문을 잡아줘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문을 잡고 있는데 오픈, 열린 채로 잡고 있는 거. 오케이? 근데 뒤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사람을 위해서라고 하면 뭘 쓴다? For, 그 다음에 뭘 쓸까? Someone, 누군가, 사람이거든 이게.
네.
사람, 누군가란 말인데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너의 뒤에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who is behind you.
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봐봐. 다 썼는 거 한번 볼까? Hold the door open for someone who is behind you. 다 썼지? 맞잖아. 요렇게 항상 표시하는 연습. 아니, 습관. 연습이 아니야. 이거는 습관이어야 돼, 무조건.
하는.
이거 해야 돼, 꼭. 좋아, 좋아. 위에 거. 벤치에 앉아 있다가 아니라 앉아 있는니까 요게 꾸며주는 거 맞지? 남자는 유명한 배우다. 황준영이네, 황준영. 자,
와, 잘생겼어요.
이 표정으로 하고 있는데. <laughs> 자, 남자는 유명한 배우이다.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면은 주어, 동사, 보어 쓰고 괄호 여기 들어가는 거겠지. 그러면은 남자. 그러면은 the man. 근데 벤치에 앉아 있다는 거니까 who is sitting on a bench. 아, on the bench라고 해야 되나? On a bench야. On a bench. On the bench. 왜냐면은 딱 벤치 여러 개일 수 있는데 그 중에 딱 하나를 찍는 거니까 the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sitting on the bench. 그러면은 요까지가 주어가 나온 거거든. 그 다음에 유명한 배우이다라고 해야 되니까 is a famous actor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다 썼냐 한번 볼까? The man who is sitting on the bench is a famous actor. 다 맞지? 맞지? 이 문장들을 소리내서 여러 번 연습을 해봐야 돼. 그래서 이게 어순이 좀 외워져야 돼. 알겠지? 그래야지 너희가 이걸 잘 칠 수 있다. 이걸 그냥 보고 정답 보고 베껴 쓰는 것만 하는 애들은 이거를 갖다가 결국 실전에서 못 써요. 알겠지? 왜 이런 구조가 나오는지. 그리고 우리말이랑 영어랑 조금은 다르게 이제 느껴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요걸 갖다가 항상 이제 우리말, 그러니까 영어만 봤을 때는 어, 이거 해석이랑 조금 다른데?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실제로 우리말에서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말에 쓰는 거랑 영어에 쓰는 거랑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의미를 바꾼단 말이야. 그래서 의미를 바꿔서 이해하는 게 의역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 의역을 해놓은 게 많기 때문에 항상 문장 보고 영어를 갖다가 글로 손으로 쓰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소리 내서 연습해봐야 돼. 알겠지? 자, 벤치에 앉아 있는 남자는 유명한 배우다. 자, 영어로 뭐란다? The man who is sitting on the bench
The man
On the
is a famous actor.
is a famous actor.
자, 처음부터 시작.
The man who is sitting on the bench Is a famous actor.
Man a famous actor.
아, 남자라고 했는데 갑자기 actress 하면 안 되겠지, 그지?
그게 뭔데요?
여배우.
트젠?
Actress 여배우란 말이거든.
아,
이거 알고 있지? 자, actor 하면 남자잖아. 아, act가 연기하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네.
알지? Actor 남자, actress 하면 여자, 배우. 남배우, 여배우야. 알겠지?
많아져야 돼요, 그게.
이 써놔라, 이거 몰랐으면. 남배우,
남배우.
여배우. 다 썼나요? 또 문질문질. Nope. 오케이, 좋아요. 효원이는? 없어? 다 쓸 줄 안다는 얘기지, 그러면.
10페이지.
목준?
없어요.
오케이, 10페이지. 자, 문질문질.
7번.
11?
네, 7번이요.
아, 7번?
선생님 전체 다 이해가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10페이지
아, 이거 솔직히 미루다가 하니까 안 되지, 너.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야, 내가 맛있는 거 해 먹으라고 생선을 갖다가 한 마리 싱싱한 거 살아있는 거 갖다가 줬는데 네가 이틀이나 그냥 방치해뒀다가 먹으려 하면 걔가 썩어 있지.
비어
어? 상해 있지. 그게 제대로 되겠냐, 재료가? 재료를 그때그때 바로 써야지. 그래 안 그려?
그래요.
그려. 자, 그냥 다 안 된다는 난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어,
1번에 댄스가 아니고 dancing이에요.
댄스 아니고 댄스. 거리에 춤추는 이 아니라 춤을 추고 있는이라고 했잖아. 진행형이거든, 이게.
아,
진행 들어봤어? 어, 그거야. 추는 소년이면은 그냥 댄스 해도 되는데 댄스, 아, 여기에 진행 추고 있는이라고 했기 때문에 진행형을 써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거리에서 춤을 추고 있는 소년을 봐라. 그러니까 그 봐라가 먼저 나야지. Look, 그냥 보라고 하면은 look at A라고 하면 A를 보다 이 말이거든. 그래서 look at the boy. 그 다음에 who is dancing on the street 이렇게 하면은 딱 한 맞을걸?
네.
정답 보고 베껴 쓰는 거 의미 없대? 됨. 또 중국인은 안 풀었잖아.
아니, 여기는 좀 풀었어요.
아, 그래?
네.
어, 그러네. 딱 봤는데 얘들아, 딱 보자마자 아, 요거는 내가 좀 쓰기 힘들겠는데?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하는 것들이 있으면 그런 거 물어봐도 돼.
어, 7번.
7번. 나는 세상의 기묘한 동물에 대한 TV 프로그램을 좋아한다 라고 해서 나는 좋아한다, 나는 주어, 좋아한다 동사, 프로그램, TV 프로그램을 이거잖아. 그지? 나는 좋아한다 TV 프로그램. 근데 TV 프로그램이 뭐냐면 세상의 기묘한 동물에 대한 이 말이지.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야 될 거는 I like TV programs 이렇게 하면 이미 나는 TV 프로그램 좋아한다 다 썼지. 근데 TV 프로그램은 사람이다 사물이다?
3월.
그러니까 뭐 쓰자? Which. 그 다음에 is about. 근데 기묘한 동물이라고 하는 게 strange야. 그냥 strange animal. 동물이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겠지.
음.
스. 근데 어떤 세상에 in the world 하면은 딱 한 맞을걸? 한번 볼까? 1, 2, 3, 4, 5, 6, 7, 8, 9, 10, 11, 12. 딱 맞네.
근데 그럼 동물이 여러 마리니까 S, animal 뒤에 s가 들어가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마리면은 an animal이라고 하잖아.
음.
앞에다가 an 붙여갖고 animal 이렇게 가지. 똥. 또 질문? 또 질문이 있을까 없을까? 승아 노.
4번이 약간,
승아 막 아주 질문 왕이네. 오늘 잘하네. 열심히 하네 아주. 본전 뽑겠다는 마인드 좋아 아주. 오늘 열심히 하려고 온 거 맞지? 그래. 4번 보니까 14칸이다 그지?
음,
4번 왜?
4번에서 약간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될지를
아, 오케이. 일단 기본적으로 그 나무 아래에서 책을 읽고 있는 저 소녀는 나의 여동생이다 했잖아. 여기서 여기까지가 소녀를 꾸며주고 있는 느낌 아니니? 소녀가 주어, 나의 여동생 보어이다가 동사. 이렇게 가면은 저 소녀, 저라고 얘기했으니까는 이것 저것 할 때 저것이라는 느낌은 뭐다? that이야. 오케이? 이 소녀라고 하면 this였겠지.
That girl is my sister. 이렇게 하면 이미 끝난 거야. 주어 동사 보어는. 맞지? 근데 누구다? Who. 사람이니까 who. 그 다음에 책을 읽는이 아니라 읽고 있는이니까 역시나 뭐다? Is reading. 근데 책을 읽고 있대. 근데 책이 한 권인지 뭐 여러 권인지 생각해봤을 때 그냥 당연히 뭐 한 권을 읽고 있겠지. 한 번에 여러 권 펴놓고 보진 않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a book. 근데 그 나무 아래라고 해서 그냥 나무가 아니라 그 나무라고 했어. 딱 지정이 된 거야. 지정이 된 거니까 under 뭐뭐 아래지. 근데 어, 잠깐만. little이라는 게 있네. 나의 여동생이란 말, my little sister 이렇게 쓰란 말인가 보다. 맞지? 그러니까 under the tree 이렇게 하면은 총 14, 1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딱 맞네. 글씨가 좀 작나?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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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없어요?
네.
원효대사?
네?
없어요?
저 2번이요.
오케이, 2번. 에릭은 캐나다 출신의 소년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에릭이 주어 아이가.
네.
맞지? 캐나다 출신이다가 아니라 출신의라고 얘기했잖아. 이게 괄호 묶이는 거야. 그 다음에 소년이 뭐다?
에릭.
보어 이다가 동사. 요거거든? 그러면은 여기에 쓰라는 거는 총 8칸이지. 에릭 쓰라는 거야, 일단. 에릭. Eric is a boy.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who is, 아, who come, 그냥 comes면 안 돼, 여기서. 왜? Boy가 3인칭 단수이니까. 뭐라고?
우리가 3.
그렇지. A boy라고 했으니까 3인칭 단수 맞지? comes from, 아, 잠깐만. 근데 이미 출신이니까 거기에서 왔다는 얘기지. 그러면 comes가 아니라 came으로 보통 쓰는 게 맞다. Came from Canada. 이렇게 하면은 1, 2, 3, 4, 5, 8 맞네. 이렇게 써야 돼. 오케이?
우리가 어디 출신이다라고 얘기할 때 두 가지 표현을 쓰거든, 보통. 어떻게 쓰냐면은 A is from 뭐 나라 Korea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고 A came from Korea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is from, came from 두 가지 다 같다라고 생각하면 돼. 알지? 됐어요, 또? 네. 자, 그 다음에 들리다는 sound, 그 다음에 느껴지다는 feel 요런 거를 쓰고 그 다음에는 무조건 형용사를 쓰는 게 기본이거든. 그러면은 요거는 봐봐. 주어 다음에 주어 다음에 주어 다음에 요런 동사들을 써버리면은 어떠하게 보이다, 아, 보다가 아니고야. 보이다. 어떠하게 그러니까 주어는 어떠하게 보이다, 어떠한 냄새가 나다, 어떠한 맛이 나다, 들리다, 느껴지다 요런 식으로 해석한다는 거지. 오케이? 요 패턴에 대해서 효나 이거 알고 있나 이거? 제대로 집중해야 되는데. 또 질문. 또 질문.
없어요.
진짜 푼 게 있어야지 질문 있는 거 아이가? 주무가 그냥 없진 않을걸. 지금 빠르게 나머지 풀어봐라. 멍 때리지 말고.
다 풀었어요.
참말이고.
예.
채점 해봐라 그러면.
네.
뭐 다 맞았나? 모르잖아.
음.